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을 써주시면 컴퓨터를 드립니다.
구독은 안 했는데?
<laughs> 구독도요? 자기야, 앉아.
어?
밥 먹자. 롯데리아?
롯데리아밖에 없어 집 앞에.
자기 뭐 먹을 거야? 자기 먹고 싶은 거 먹어.
이게 내 거야.
알겠어. 자기야, 근데 그때 얘기 못하게.
응?
왜 화나는지 얘기 못하게 하잖아. 왜 화나는지 물어보니까 나 나쁜 생각 떠오르게 하지 마! 하면서 자꾸 못하게 하잖아.
아니 나쁜 생각이 아니고 또 싸웠던 얘기 꺼내면 좋을 게 뭐가 있어. 그냥 내가 화 풀고 내가 끝낸다는데 자기가 왜 자꾸 그걸 들춰가지고 왜 나한테 욕먹고 싶어?
아니, 근데 뭘 잘못했는지 확실하게 알아야지 내가 다음엔 또 실수를 안 할 거 아니야.
확실하게 맨날 아는데도 그러잖아.
미안해.
사람들이 나 클럽 가서 자기한테 혼내, 자기가 혼난 줄 알잖아. 일부러 나 그냥 화 안 내려고 그냥 묻어가려고 이제 얘기 안 꺼내려 하는데 자기가 왜 자꾸 꺼내가지고 나 화내는 거 즐기지. 약간 이제 사람들도 맨날 화내가지고 별풍선 쏘니까 이제 나도 화내는 걸 즐기는 거야. 그치?
<laughs>
맞잖아. 맞잖아.
미안해. 그때 얘기는 이제 앞으로 우리 나의 마음속에 담아둘게, 자기야. 자기야, 나는 이거 펩시보다 코카콜라 제로 좋아하는데 제로 갖다 줄까?
아니?
갖고 올까 내가?
<laughs> 나 갖고 와. 눈치 줄 거야.
아니.
하나만 가져와서 먹어.
아닌데 이거 여자 언어라고 했는데? 안 먹어 하는 거는 먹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혹시 하나 몰라서 가져왔어.
아니 난 제로 콜라 싫어해.
아니 그렇게 튕기는 거라 했어.
이거 나 줘. 이거 몇 개 먹어.
나 연애의 발견이라고 그 어플리케이션에서 봤는데 여자 마음은 이거 된다.
아 싫다고 이. 아니 싫다니까.
여자 마음 여자 언어라니까?
아 싫다.
여자 언어라고 하던데? 그 다음에 어제는 또 뭐라 하더라? 어젠가? 그젠가 내가 나한테 너무 애정을 안 줘서 자기야, 자기 나 좋아해?
퍼커님 별풍선 5개 감사요.
좋아하긴 해?
상호야 이제 방송도 하자.
이렇게 했거든요? 나보고 뭐라 하는 줄 알아요? 그런 거 좀 묻지 마! 하면서 화냈던 거 기억나?
<laughs>
그런 거 좀 묻지 마!
GGWP 님 별풍선
하면서
내가 언제?
5개 감사요.
물어볼 수도 있지. 난 나름 심각하게 생각해서 물어봤는데.
아니 저 안 좋아하면 여기 있겠냐고 내가.
나 농담 아니라 자기야, 그때 우리 나 대구 클럽 갔을 때 나는 그 방송 꺼졌잖아.
오제이장님 에드벌룬 5개 감사요.
방송 꺼지고 하나도 안 놀았다 진짜로. 자기가 솔직히 오해할까봐 내가 한 얘기야.
아니 안 궁금해.
아니 근데 안 궁금한데 난 진짜 얘기하는 거야.
근데 놀아도 상관 더럽게만 안 놀면 되지.
아 그렇지.
근데 방송에서도 못 즐기던데?
써. 뭔 소리 하냐? 그때 화냈잖아 자기.
다음날 화냈잖아.
그때 그 뭐야 나보고 클럽 가서 뭐 내가 이렇게 얘기하는데도 재밌게 노네 하면서 나한테 화냈잖아. 카톡 내용 보여줘?
아 내 카톡하고 있는데 자기 그러니까 그러지.
내가 그 클럽에서 진짜 신났을까봐? 나 진짜 신 안 났어. 연기였어 그거.
어쩌라고. 근데 나는 기분 나쁜데 어쩌라고.
그건 방송인데 어떡하라고.
그럼 난 어쩌라고. 기분 나쁜데 어쩌라고.
뭐 어쩌라고 그래서.
네가 약속 안 지킨 네 잘못이지. 그때 우리가 왜 싸웠는데?
아니 근데 아니 근데 싸우는 건 싸우는 거고 방송은 방송이니까 방송은 재밌게 해야지. 내가 자기가 싸웠다고 갑자기 방송을 침울하게 이렇게 할 순 없잖아.
그건 아니고 일십했잖아.
자,
다음 날도 일십했잖아.
아, 솔직히 말할게, 자기야. 그 대구에서 그 병창이 가게에서 술을 갑자기 계속 먹었거든?
그건 나보고 어쩌라고. 네가 먹은 거잖아.
그 속상해서 그 자꾸 들이켰다, 진짜. 그때 카톡 보고, 어?
그래서
컸다고.
자기가 잘못하고 자기가 속상해.
어허, 사람 얘기하는데 등 돌리고 얘기하는 거 아니야. 등 돌리고 얘기하는 거야. 어허, 저단 뭔 족발이야.
사람 얘기하는데 족발 올리는 거 아니야.
등 돌리고 얘기하는 거 아니야.
먹는 걸로 장난치는 거 아니야.
얼굴 돌리고 얘기하는 거 아니야. 얼굴 돌리고 얘기하는 거.
어?
어허, 어허.
너 장문 공개해.
제대로.
나한테 어떻게 사과했는지.
<laughs>
어떤 장문으로 나한테 사과했는지 다 알려.
뭘, 오, 자기 화낸 거 다 보여줘?
화낸 거는 보여줘도 되는데.
뭐?
너가 좀 그걸 텐데.
너가 좀 그럴걸?
어? 방송에서 센 척하고, 어?
방송에서 <laughs> 네가 얘기하.
방송에서 센 척하고, 이게, 카톡으로는, 좀 부끄러울 텐데.
어허, 어허, 네가 부끄러울 텐데.
나,
공개한다 진짜 우리 싸웠던 거.
누구 왔어?
오, 씨.
My life is a party, my home is the club. I party like a rock star, dance until I drop. My life is a party, my home is the club. My stage is the dance floor.